가자 이제 아 드디어 와 가자 아 그만하세요 농구 좀 아, 피곤하다니까 자 가자니까 빨리 아농구인들 어, 농구 코트가 집 같아 야씨 마찬가지고 왜 농구인인 척이 아이 뭘 집이야 여기가 <웃음> <야>. <웃음> 네 여보세요 뭐 하나 부탁하려고 어떤 거? 야 내일 이럴 때만 전화 아니야? <laughs> 뭔데 뭔데 우리가 내일 돈줄 테니까 내일 점심쯤에 현웅이 형 불러서 밥만 한번 먹어 줄수 있어? 현웅이 형 집에다 뭐 할라 하는데 <laughs> 현웅이 형이 네 말은 또 귀신같이 됐잖아 <laughs> 현 a 이 형이랑 밥 먹으면 된다. 밥 먹으면서 우리한테 연락 한번만 u 라 내일 점심에 e i 이형 불러서 t 그 h 치 보고해 주면 k 다 어, 고마워. 고마워. of t h 내일이 y y o 이 w e n 이 at that. Oh, come on. Yeah, Dalia. d a l i 집을 k a y Young j i n n 아 Tonaman, there. I'm coming u 어똑똑똑 아, 하나 둘셋넷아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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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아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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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, 오오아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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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오오오오오오 아! 오둘오

<laughs> 다풀었으면 <뿌렸으면> 경기해야지. <laughs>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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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오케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점프! 점프! 오케이. 점프! 점프! 어머 왜왜왜왜 포고기 산지가 나 아 알겠어 그러면 아, 일단 이거도 끝났으면 잠깐만x3 소고기 사준다고 내가 야나 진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<laughs> 좋아한다x2 좋 <laughs> <laughs> 어. <laughs> <너, Marcheg govern> 너무 좋아해 뭐야 너무 좋아하는 거아니야 와, 너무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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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황하셨는데, <laughs> 아 형, 여기 논술인데, 이게 아닌가, 저희가 분들을 그러니까 너무 우아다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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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신 아우 아우 아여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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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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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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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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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우 그런아아 아우 아아 아천에 알려주려고. 아니, 동구장이니까. <laughs> 아, <laughs> 아, <laughs> 아, <laughs>